네, 반갑습니다. 일 회당 백만 원, 뭐 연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왔는데 어떻게 그게 산출된 거고 어느 정도 수위를 조절해야 되는지조차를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면 인식이 좀 음, 되고 생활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
웬만큼 우리가 접대를 받지 않으면 일 회 일 인당 백만 원씩 접대를 받지를 않습니다. 일 회에 일 인당 백만 원의 접대를 받는다는 것은 그것은 정말 순수한 접대, 순수한 그 인정에서 오가는 접대라고 할 수 없지 않을까.
최근에 이제 중화권에 많이 출장을 가게 되고 또 한국에서도 명동을 뭐 포함해서 홍대 거리에서도 많이 느꼈던 사항들인데요. 저희가 많이 뺏기고 있다는 느낌도 많이 들지만 그들이 원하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 속에서 저희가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것, 뭐 예를 들면 드라마 속에 장소로 나왔던 그런 브랜드, 뭐 외식 브랜드들이 수입이 된다던가 한국 연예인들이 이쁘기 때문에 화장품 수입이 된다던가 뭐 이런 부분에 선상에서 하시는 게 좀 무리가 될 것 같아서 기업 문화에 대한 부분을 여기서 잠깐 이렇게 하시고 가실 거고요. 한 다섯 시 반 정도에 들어오시면 하고 이제 터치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